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 먼데 갈 겁니다. 바로 일산 킨텍스의 국제경기 보트쇼와 낚시박람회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대신해서 오늘 올라가서 재밌는 컨텐츠 찍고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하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로. 우와, 키로수 삼백육십육 킬로미터입니다. 지금 조금 온 거거든요. 거의 한 사백 킬로미터 됩니다. 거리는 좀 멀겠지만 빠르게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우리 안 감독님 잘 좀 부탁합니다.
네, 설튜브와 함께 재미있는 컨텐츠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고고!
재밌는 영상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못 가신 분들 구경 한번 해보세요. 자, 가시죠. 이야, 규모가 다릅니다. 규모가 달라. 아, 거의 다 왔네요. 아, 이래야 됩니다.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평일인데도 사람이 너무 많네. 제 보트쇼하고 낚시 박람회가 같이 개최가 됩니다. 사전 등록을 미리 하셔서 두 군데 다 돌아보시면 하루 내내 볼거리가 많을 것 같아요. 보트쇼 들어가 보도록 하지요.
자, 파우치 받으셨으면 오른쪽으로 퇴장 받으신 분 오른쪽으로 퇴장 오른쪽으로 퇴장해 주세요.
등록을 마쳤습니다. 사람 엄청 많네. 자, 입구부터 한번 둘러보시죠 여러분들. 캠핑카들이 모이는 곳입니다. 한동안 오토 캠핑이 유행했다면 이제는 그 끝판대장은 바로 캠핑카죠. 캠핑카 개조, 캠핑 카라반까지. 캠핑카 한 대 갖고 싶다. 가격은 와, <laughs> 후들덜하네요. 어떤 이들에게는 아마 꿈이기도 할 겁니다. 저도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보면 아, 나도 이런 거 한 대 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자주 있습니다. 와, 여기는 호텔이네요, 호텔. 이야, 진짜 좋네.
아, 되게 좋다.
아, 진짜 부럽습니다. 설튜브도 나중에 이런 캠핑카 한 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네요.
제일 심플해.
와, 샤워장까지. 아, 근데 나는 털털이라서 성격이 그래서 관리 다 못하지 싶어. 헉, 일억 삼천. <laughs> 안에는 거의 호텔급입니다. 캠핑 하시는 분들 정말 나도 이런 차 한 대 갖고 싶다. 구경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개조하는 것도 상당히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요즘에는 차박, 차박이 많이 유행을 하죠. 낚시인들의 꿈 보트입니다. 저도 가끔은 멋진 보트 한 대 있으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. 업체 관계자분들도 친절하게 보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네요. 설명 잘 들었습니다. 배 한번 타볼까? 고급지다, 고급져. 화장실도 있구나.
설튜브도 돈 좀 많이 벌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배 한 대 있으면 어디든 가서 진짜 낚시 즐기면서 할 수 있을 텐데 말이죠. 카약도 있네요. 요즘 서울 경기권 분들이 많이들 타시는데 남해에도 가끔씩 이제는 카약 피싱 즐기시는 분들이 보이시더라고요. 카약은 가격이 한번 해볼 만한데요. 스피드보트, 우리 여름철에 놀러가면 이런 거 한 번씩 타보죠. 레저용 보트, 아, 이런 것들도 있네요. 아, 나는 근데 이거 간이 작아서 잘 못 타. 와, 정말 멋있게 생겼네. 그 외 엔진이라든지 선박 관련된 부품들 판매하는 곳도 있습니다. 각종 업체들이 모여 있는데요. 지금 당장 물건을 판다는 게 목표가 아니라 홍보 전시가 목표입니다. 선박 관련된 분들도 오셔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볼 게 너무 많습니다. 자, 여기 좋은 게 있네요. 어항은 다수가 이용하는 시설입니다. 슬로프 내 주차 금지, 쓰레기 무단 금지, 항내 낚시 금지. 역시 제일 중요한 사안이죠. 아, 실내에도 음식이나 먹거리를 파는 데가 있네요. 자, 안 감독 커피 한 잔 사주세요. 예, 뭐 안 먹으면서 하니까 안 되겠다. 뭐 먹으면서 해야 되겠다. 카페들이 많이 집기가 있네. 아, 이런 것들도 있구나. 배를 먼저 타려면 면허, 면허가 먼저 있어야 되겠죠. 컨퍼런스 룸, 여기서 각종 행사와 강연이 있네요. 일찍 가서 강의는 못 들었습니다. 어? 이야, 저 아나운서분 머리 왜 이리 작습니까? 낚시 용품들도 상당히 볼 게 많습니다, 진짜. 어? 올리는데. <laughs> 예. 자, 오늘 국제 경기 보트쇼와 낚시 박람회 한번 구경해 봤습니다. 아, 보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가서 떨렁떨렁 살 수 있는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이런 것도 있다 저런 것도 있다를 많이 보면서 오늘 하루 종일 구경한 것 같습니다. 확실히 경기도 쪽이 볼 게 너무 넘치네요. 저도 사실 어제 왔거든요. 영상이 올라가면 끝이 나겠지만 내년 꼭 한번 오셔서 마음껏 구경하시고 재밌는 행사들 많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러분 대신 제가 와서 보여드렸습니다. 내년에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갈 길이 멉니다. 자, 다.